네, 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 포스코홀딩스에 대해 분석해드리겠습니다. 23일에 이렇게 상승이 나오면서 단기 저항 구간인 이 37만원을 돌파하면서 주가는 좀 좋은 흐름을 보여줬어요. 하지만 이제 어제 조정 이후에 오늘까지도 이렇게 좀 조정을 보이면서 현재는 37만원 이 구간이 이탈이 나온 모습입니다. 현 자리에 이렇게 매물이 굉장히 많은 만큼 매물 소화가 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는 모습인데요. 주식은 어디서 사는지가 좀 중요한 만큼 오늘 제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드리는 정보 드릴 텐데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포스코홀딩스에 관해서 목표가나 신규 매수자분들은 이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 매수 타이밍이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목표가 그리고 매수 타점, 구독자분들을 위해 오전에 매수해서 하루에 5% 수익 날 수 있는 이 단기 매매 기법, 그리고 23년도에 1000% 수익을 줄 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포스코홀딩스는 미국에서 전기차 배터리의 핵심 소재인 리튬을 직접 추출하는 방안을 추진 중입니다. 호주의 광물 탐사 전문기업 이 진달리 리소스와 미국에서 점토 리튬 사업을 추진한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진달리 리소스는 미국 서부 오리건과 네바다주의 경계에 있는 이 맥더밋 점토 리튬 프로젝트 지분을 100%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맥더밋 점토 리튬 프로젝트의 경제성이 확인돼 미국 내 투자로 이어지게 된다면 이 IRA 수요와 함께 리튬 사업에서 한층 유리한 고지를 점하게 될 것으로 보이는 만큼 포스코 그룹의 앞으로의 주가 또한 기대감을 갖게 만드는데요. 포스코홀딩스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아르헨티나 염호 리튬 상용화 공장을 착공했어요. 광권 인수부터 탐사, 그리고 생산 공장, 건설과 운영 등 전 과정에 걸쳐서 배터리용 수산화 리튬을 생산하는 건 이 포스코 그룹이 최초입니다. 이번 착공으로 포스코 그룹이 생산하게 되는 수산화 리튬은 연산 25,000톤으로 전기차 60만 대 사용 가능한 양이에요. 24년 말부터는 추가 투자를 통해 5만 톤까지, 28년에는 최대 10만 톤까지 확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10만 톤까지 확장할 경우 이 전기차 약 240만 대에 사용이 가능한 양이에요. 실로 대단한 양인데요. 2018년 아르헨티나 리튬 영호 광권과 호주 필바라주의 광석 리튬 광산 지분을 인수해서 이 안정적인 리튬 원료 공급처도 확보를 했는데, 이 리튬 가격의 급등으로 현재 인수 시점 대비 5배가 됐습니다. 리튬 광산 업계의 통상 영업이익률 수준이 현재 50%인 점을 감안해도 누적 영업이익이 수십조 원을 달성할 수 있다고 평가받고 있어요. 또한 이 포스코홀딩스는 자회사인 포스코 실리콘 솔루션이 경북 포항에 실리콘 음극재 생산 공장을 2025년까지 이 3천억 원을 들여서 포항 연일만 산업단지 내에 연산 5,000톤 규모의 실리콘 음극재 생산 공장을 짓는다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차세대 실리콘 음극재 사업 추진을 위해 지난 7월 이 실리콘 음극재 개발 업체인 테라테크노스를 인수해서 이 포스코 실리콘 솔루션으로 이름을 변경한 건데요. 실리콘 음극재는 현재 이 리튬 이온 전지에 대부분 사용되는 흑연계 음극재보다 에너지 밀도가 약 10배가 높고요. 전기차 주행거리 향상과 충전시간 단축 효과가 또 있습니다. 현재 그 니켈 사업도 가시적인 성과를 내고 있는데요. 포스코홀딩스는 뉴칼레도니아, 호주에서 원자재 기업들과 니켈 생산 관련 협약을 맺으면서 공급망을 튼튼하게 다지고 있습니다. 니켈 1위 보유국인 인도네시아에서도 중국 기업과 니켈 중간재 공장 설립도 진행 중이에요. 이렇게 이제 친환경 미래 사업에 투자를 진행하면서 2030년까지 양극재 61만 톤, 음극재 32만 톤, 리튬 30만 톤, 니켈 22만 톤, 미래 소재 사업에서만 41조 원을, 매출 41조 원을 달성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포스코 그룹은 현재 리튬, 니켈, 양극재, 음극재 전체적으로 이 2차 전지 시장에서 우뚝 설 수 있는 모든 것을 갖추고 있는 거예요. 차트를 한번 보시면 포스코홀딩스는 현재 이 36만 원에서 37만 원 구간에 갇혀 있어요. 주가가 어제까지 이제 37만 원 위에서 종가 마감을 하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올 거라는 기대감을 좀 만들었지만 어제 오늘 이 37만 원 이 구간 위까지 주가를 끌어올린 기관에서 이렇게 매도세가 좀 소폭 나오면서 보험 투신, 연기금도 좀 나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 주가가 37만 원 이탈이 오늘 나왔는데요. 그만큼 현재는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해요. 내일이 금요일인 만큼 다시 한번 주가는 이 36만 원까지 또 내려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61선 지지가 지금 굉장히 단단하고요. 이 4월 이후에 급등한 이후 주가가 이렇게 하락이 왔을 때도 이 36만 원까지는 버티면서 다시 상승을 이렇게 이어왔습니다. 어제까지 공매도 비율을 한번 보면 현재 6.75%로 이 22일 5.59% 대비 비중이 조금 더 늘어난 상황이에요. 공매도 평균 단가는 37만 3,719원입니다. 그만큼 이제 공매도 세력들은 36만 원까지는 좀 빼면서 좀 수익을 챙길 거라고 보는데, 만약 이 36만 지지 구간이 이탈이 나온다면 주가는 이렇게 추세가 변하는 만큼 이 공매도 세력들도 이 36만 원 이 구간에 이탈을 시키지는 않을 거예요. 이 포스코홀딩스는 이 전고체 배터리 기업인 프롤로지움에 투자를 했어요. 지분 투자와 함께 핵심 소재인 전고체 배터리 전용 양극재와 실리콘 음극재, 고체 전해질까지 이렇게 공동 개발, 또 글로벌 공급 체계를 구축하는 계약까지 체결했습니다. 2006년에 설립된 프롤로지움은 2012년에 전고체 배터리를 개발했어요. 이를 지금 스마트워치나 소형 IT 기기 업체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나스닥에 상장을 준비 중인데 만약에 상장이 빠르게 된다면 포스코홀딩스는 가장 큰 수혜를 받을 거예요. 오늘 포스코 그룹주들의 흐름을 보면 이 전체적으로 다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포스코 그룹주들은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3%까지 현재 하락 중에 있어요. 코스피 지수 역시 코스피 지수는 현재 0.29% 마이너스권에 위치해 있는데요. 지금 하락 종목을 보면은 코스피가 183종목이 상승 중이고 697종목이 하락 중입니다. 0.29%밖에 하락이 되진 않고 있지만 이 종목 체감상은 굉장히 큰 하락이 오는 느낌이에요. 그만큼 이제 시장에서 느끼는 체감은 좋지 않은 거죠, 오늘은. 오늘 이렇게 삼성전자가 지수를 좀 이끌었다고 봐도 무관한 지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개별 종목들은 좀 크게 상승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거죠. 국내 시장의 흐름도 꾸준히 파악을 하면서 투자를 진행해야 손실 없이 투자를 진행할 수 있어요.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렇게 지금 지수가 하락을 하면은 공포심에 매도를 하고 다시 지수가 상승을 하면 그때 매수를 해서 손실을 보는 분들이 많죠. 그만큼 주식은 이 매수 타점과 이 매도 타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고점에서 이런 고점에서 매수를 하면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수익이 날 수 없어요. 그리고 또 이제 주가가 이렇게 하락이 오면은 반드시 이런 좋은 타점에 매수 자리가 발생합니다. 이런 타점을 잡아서 매수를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데요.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 포스코홀딩스 이 종목에 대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께 무료로 지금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이 개인분들은 알 수 없는 대비 자료집으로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드리고 있어요. 기업에 대한 향후 가치와 모멘텀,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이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래요. 대신 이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8316-3756번으로 이 포스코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이 신규 매수, 추가 매수, 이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포스코홀딩스에 대한 향후 기업가치 부분과 국내 시장의 앞으로의 방향성까지 제가 다 정리해 놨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20개가 넘습니다. 이 리포트를 제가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좀 꼼꼼하게 체크한 뒤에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자료집으로 신규 매수자분이나 이 보유자분들께 좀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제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제가 적어놓은 이 매수가랑 목표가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됩니다. 지금 무료로 드리고 있는 만큼 고민하지 마시고 자료집 보고 나와 있는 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8316-3756번으로 포스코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하루 단타로 5% 수익 낼 수 있는 방법 영상 보시는 분들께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단기 매매 기법을 받으신다면 앞으로 이 단타로 5% 이상의 수익을 어렵지 않게 벌 수 있으실 거예요. 이 매매 기법은 제가 20살부터 20년 동안 주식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가장 좋은 타이밍에 이 매수를 해서 수익을 벌 수 있을지 고민한 끝에 만든 검색식입니다. 단타는 아무리 수익이 많이 나도 손절 한두 번이면 본전이 되거나 손실까지 나는 상황이 많이 있어요. 그만큼 이 단기 트레이딩이 굉장히 어려운 투자 방식인데 제가 드리는 이 단타 매매 기법은 이런 손절을 최소한으로 줄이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기법으로 전에 조금만 시간을 내신다면 단타 매매는 전혀 어렵지 않아요. 제가 드리는 검색식만 잘 활용한다면 이 주린이 분들, 시간이 없으신 분들 다 어렵지 않게 매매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 검색식에 포착된 종목들 모두를 매수하는 건 아닌 만큼 먼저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에 대해 먼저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오늘 포착된 종목을 보시면 이 파이버 프로 이 차트를 보시면 전일 종가랑 이 기준선이 이렇게 맞물려 있죠. 이 GNC 에너지 역시 전일 종가 대비해서 이 기준선이 좀 가까이 위치해 있는데요. 이런 종목을 매수하시는 겁니다. 이 기준선이 전일 종가 대비 이 위쪽에 많이 떨어져 있는 종목은 매수 이후에 하락 시 손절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반드시 이 전일 종가 대비 이 비슷한 위치에 있는 종목들로 매수하시면 됩니다. 일단 본인이 이 투자 방식에 적응이 된 이후에 추가적인 종목들도 매수를 하시는 게 리스크 관리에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주식은 수익이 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손실을 최소화하면서 투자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오늘 드리는 검색식은 이렇게 말씀드렸듯이 갭 상승하는 종목들은 포착이 되지 않는 검색식이에요. 국내 시장의 특성상 오전 10시 이후에 주가가 하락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만큼 오전에 수급이 쏠리고 주식시장은 이후 소강 상태에 접어드는데요. 이후 종가가 다가오는 3시부터 이 수급이 다시 몰립니다.
그만큼 개인 투자자들은 오전과 이 오후 이 수급이 몰리는 시간을 잘 활용해야 수익이 나고, 오전 시간에 고점에 있는 종목을 잘못 잡는다면 손실이 커지는 리스크가 발생을 해요. 저는 이 리스크를 최소화해서 최대한 안전한 투자 방식으로 매매할 수 있게 이 검색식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조건 검색식 설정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이 설명에 앞서 이 구독과 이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단타 매매 검색식 이 설정 방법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차트 분봉을 켜시고요. 이 분봉 캔들을 더블 클릭합니다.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 기준선을 클릭한 뒤에 이 피봇 기준선을 체크하고 색깔은 뭐 본인이 좋아하시는 색으로 변경하시면 돼요. 저는 이제 뭐 수익 나는 양봉을 좋아하는 사람이다 보니 빨간색으로 체크하겠습니다. 이 포인트는 잘 보일 수 있게 2포인트 정도로 하는 걸 추천드려요. 이러고 이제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기준선이 하나 생기는데요. 이 선을 기준으로 이제 단타 매매를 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오전에 보시면 이렇게 이 선을 돌파하는 이 구간에 종목이 검색이 되게끔 제가 검색식을 이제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키움증권 기준으로 설명드리니까 이 점은 좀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이 왼쪽 상단에 이 0150을 누르시면 이렇게 조건 검색이 나옵니다. 여기서 이 대상 변경을 클릭한 뒤에 이 화면에서 제외 종목을 먼저 설정합니다. 관리 종목, 거래정지, 정리매매, 불성실 공시기업, ETF, ETN, 환기 종목까지 선택을 한 다음에 확인을 누르면 돼요. 이렇게 완료가 되셨으면 이 조건식 아래에 이 칸에다가 PIVOT라고 하고 이 검색을 누르면 이렇게 피봇이라고 나와요. 여기 아래 보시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 파란색을 이렇게 더블 클릭하면 이 바로 밑에 가격 기준선 돌파라고 있습니다. 이 가격 기준선 돌파를 누른 뒤에 이 1차 저항을 피봇으로 바꿔줍니다. 이후 수정을 누르면 이렇게 추가가 되는데요. 이게 다 완료되셨으면 이 빈칸에 다시 이렇게 전일 거래량을 검색하면 이게 전일 거래량이 뜹니다. 이 파란색을 더블 클릭하고 거래량은 50만에서 이 9999는 그냥 냅둔 다음에 수정을 누르면 돼요. 그럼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 이 추가가 완료됐으면 이제 시가총액을, 이렇게 시가총액을 검색하시면 돼요. 이 시가총액을 검색하고 이 시가총액을 클릭, 이 앞에는 이 밑에 칸에 클릭을 한 뒤에 앞엔 50을 적고 뒤엔 그냥 두셔도 돼요. 여기서 다시 수정. 여기까지 완료되셨으면 이제 주가 등락률, 이 주가 등락률을 검색하시면 이렇게 주가 등락률이 나오는데 이걸 더블 클릭하시면 이렇게 또 뜹니다. 그럼 여기서 이 1봉전 종가 대비 0봉전 이 종가를 시가로 변경하고 여기서 10% 이상을 1% 이하로 변경합니다. 그리고 수정을 누르시면 되고요. 자, 여기까지 다 완료하셨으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 빈칸에 거래량 회전을 누르면 이렇게 거래량 회전율 순위가 나옵니다. 이거를 더블 클릭하시면 이 상위 100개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200개로 변경한 뒤에 수정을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이 검색식이 완료가 된 겁니다. 이 완료가 된 검색식에 이 내 조건식 저장을 누르시면 저장할 조건명이라고 뜨는데요. 여기 이름을 저는 이제 기준선 단타 매매로 해서 저장을 하겠습니다. 실시간 검색을 누르면 이렇게 실시간으로 종목들이 포착이 되는데요. 이 GNC 에너지, 이 파이버프로 외에 지금 여러 종목이 잡히고 있습니다. 이 뉴로메카를 예를 들면 이 기준선 위에서 주가가 시작을 했지만 이 아래 꼬리를 달고 이 기준선을 터치했죠. 이렇게 오전 이외에도 기준선을 터치하는 종목들이 오후에 나온다면 그 또한 실시간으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이 아래쪽에서 횡보를 하다가 이렇게 돌파가 나오는 시점에, 아니면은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이렇게 하락해서 이 돌파선을 터치하는 시점에 종목들이 나올 텐데, 오후에는 10시 이후에는 하락을 하면서 이게 포착이 되는 종목이 있다면 매수하지 마세요. 아까도 이야기 드렸지만 장중에 수급이 빠지는 만큼 상승 이후에 하락하는 종목은 이 확률적으로 다시 반등의 흐름을 가져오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만큼 오전 시간을 잘 활용해서 매매를 하셔야 이 매일매일 좋은 수익을 꾸준히 가져가실 수 있는 거예요. 지금 드린 검색식 설정 방식이 어려우시거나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되는지 설명을 다시 듣고 싶은 분들은 010-8316-3756번으로 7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다시 한번 좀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 투자자분들을 위해 확률이 높은 검색식을 만들면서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제 유튜브에 이렇게 매매 기법을 꾸준히 올리고 있습니다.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는 만큼 추가적인 매매 기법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 유튜브 채널, 이 매매 기법 유튜브 채널을 확인하시고 필요하신 검색식을 좀 사용하시면 됩니다. 검색식은 처음에는 어렵지만 적응만 된다면 초보자분들도 편하게 수익을 보실 수 있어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은 010-8316-3756번으로 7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이후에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국내 시장은 2차전지 관련주들의 상승이 아주 강하게 나왔습니다. 템버거 종목은 예전 제약바이오에서만 나오던 굉장히 찾아보기 어려운 종목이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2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7월 5,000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92,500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에코프로 역시 작년 7월에 6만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82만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2,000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60,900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5배, 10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텐배거 종목이 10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10개, 20개, 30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2차전지의 조정이, 현재 2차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2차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2배, 3배, 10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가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8316-3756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3주에서 길면 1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200%에서 최대 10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202%, 138%, 126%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1억 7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8316-3756번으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천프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